사순절 아침 묵상 22번째 시간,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사람이라는 뜻의 휴먼과 겸손이라는 뜻의 humility는 모두 땅 또는 흙을 의미하는 라틴어 humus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사람 그리고 겸손의 어원이 모두 흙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우리를 겸손하도록 지으셨다는 의미입니다. 겸손은 있으면 좋고 없으면 할 수 없는 그런 종류의 윤리 덕목이 아닙니다. 겸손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들이 절대자 앞에서 가져야 할 의무이자 자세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온전하여야 할 그 겸손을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죠. 성 어거스틴이 어느 날 자신의 제자들로부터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선생님, 그리스도인들의 최고의 덕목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겸손이다. 그러면 둘째는 무엇입니까? 둘째도 겸손이다. 선생님, 그러면 셋째는 무엇입니까? 셋째도 겸손이다. 그렇다면 선생님, 겸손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교만이란다. 선생님, 그럼 교만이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어거스틴은 매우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교만이란 나는 지극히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함이 때로 겸손함으로 포장되기도 합니다. 겸손하다고 생각하지만 포장을 뜯어보면 교만함이었습니다. 어찌 죄된 본성을 지닌 우리가 지극히 겸손할 수 있겠습니까? 겸손이란 책을 쓰신 앤드류 머리 목사님은 잃어버렸던 겸손을 회복하는 것, 즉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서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우리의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찌 우리의 노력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오늘은 겸손의 주님을 묵상하십시오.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다른 이름은 겸손입니다. 아멘. 교만한 우리를 낮추시고 겸손케 하시는 주님, 겸손으로 포장된 우리의 교만함까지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무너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이 이제 우리가 겸손할 수 있는 이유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